안녕하세요. 우리 종근당건강 에이뉴힐에 오신 여러, 우리 사업자, 소비자 여러분, 예비사업자 환영드리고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특별히 코로나 시대 마케팅 전략 두 번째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과 어, 시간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강의 시간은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진행될 테니까요. 예, 또 이제 나중에 온라인을 듣는 분들은 또 잘 활용하시고 어, 이용하시길 고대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어, 자영업과 직장인, 그리고 네트워크와 이렇게 연계성, 그리고 그 사업 비교를 좀 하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코로나 시대 때문에 네트워크 사업이 하는 게 어렵고 힘들다고 많이 걱정하고 고민하는 분들이 주변에 꽤 계신데, 우리가 알고 있는 자영업과 직장인 대비하면 그래도 쉽습니다. 그래도 여러 가지 장점이 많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사업에 대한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정말로 비교 대상이 우리가 자영업과 비교하고 내 사업과 비교하시면 훨씬 더 쉽고 편안하고 장점이 많으니까요. 그거를 잘 극대화하는 시간을 오늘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 시대에는 정말로 자영업은 거의 전쟁터에 다름없습니다. 우리가 자리가 잡혀있는 큰 대기업을 제외하고 개인 사업들은 너무나 힘든 긴 터널을 지금 일 년 이상 지나가고 있습니다. 내가 직원을 고용했다가 직원을 내보내고 월세가 밀리고 사업자금을 추가로 대출을 받는 등 많은 어려움 속에 겪고 있습니다. 정말로 전쟁터를 매일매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여기 도보로 걸어가지고 종로라든지 특히 명동, 남대문, 인사동을 한번 가보시면 아, 이 정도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왜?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가장 임대료가 비싼 지역에서 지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째 장사하는 분들이 거의 멘붕 상태예요. 외국 관광객들로 먹고 살던 그 지역에서 관광객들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한 집 걸러 한 집이 문 닫아 있고 월세가 밀려있는 건 기본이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어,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코로나에 의해서 많은 부분들이 달라진 환경들이 일 년이 넘어가고 있고, 여러분이 거기에 맞춤형으로 지금 올해는 특별히 준비하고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되는 게 저희의 미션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안전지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공무원이나 큰 대기업에서 월급을 받는 그것도 일, 일부 부서에 한정되고요. 부서 자체가 없어지고 구조조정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한 우리가 얘기했던 어, 정말로 평생 안정 직장이라고 하는 학교라든지 공직자들도 많은 어려움과 구조조정을 함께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우리 코로나 이전 매출 대비해서 평균적으로 자영업들이 절반 이하로 많이 떨어졌고요. 업종별로는 십분의 일까지 떨어진 곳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네트워크 사업이 그런 업종 대비해서 어떤 장점이 있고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있는지 함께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일단 간단하게 표를 만들어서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아, 우리가 비교하는 자영업과 내가 혹시 우리 자녀들을 키워서, 어, 보내고 싶은 대기업의 직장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네트워크 사업과 비교를 해보시면 가장 큰 차이는 자본금에서 많이 느낍니다. 그럼 명동이라든지 인사동에서 가게 하나 오픈하려면 비용이 조금 들겠죠. 어, 미니멈 일억 더 들 겁니다. 대부분의 지금이야, 어, 권리금 없이 나와 있는 가게가 있겠지만 예전에 한창 시절에는 어떻게 됐어요? 기본이 권리금이 막 몇 억씩 붙어 있고 그래도, 어, 점포를 못 구하는 게 기본이었고요. 그럼 직장 다니면 나는 자본금 안 든다고 하는데 직장에 지금 괜찮은 기업체, 대기업 들어가는 게 쉽나요? 어, 스카이, 에스대를 나와도 어렵고 석박사, 유학을 갔다 와도 힘듭니다. 많은 스펙과 자격증과 여러 가지를 따야지 그게 가능한데 그런 거 대비하면 저희 에이뉴힐의 사업의 조건은 뭐예요? 이십이만 원, 맥시멈 육십육만 원의 사업 자금, 어떻게 사업 자금이 아니라 활동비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저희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준비 기간도 참 차이가 많죠. 자영업 보통 하나 점포 계약하고 프랜차이즈를 하거나 준비하게 되면 최소 몇 개월에서 몇 년씩 준비를 해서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그 직장 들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죠. 요즘 기본적으로 연수 갔다 오고, 어, 유학 갔다 오고 여러 가지 스펙을 막 쌓고 토익 점수나 여러 가지 점수를 높이기 위한 부분을 하는데 저희 에이뉴힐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주력 제품 이십여 가지 제품을 학습하고 마케팅 공부하는데 예, 짧게는 일주일, 길어도 한 달 정도면 충분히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준비 기간 부분에서도 차이가 있을 거고요. 우리가 아이템을 선택하는 데 있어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코로나 시대의 트렌드도 바뀌고 우리가 주력으로 생각하는 제품들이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템 부분도 내가 자영업을 하나 오픈하게 되면 그 자영업에 대한 아이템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내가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내가 투자해야 되고요. 내가 마케팅해야 되고. 어, 물론 대기업이나 기업체들은 연구개발 부서가 따로 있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은 뭐예요? 회사에서 제공하는 좋은 툴들, 이달에도 지금 데일리 플러스라는 종합 비타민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개발하고 투자해서 제품을 제공하잖아요. 그런 좋은 제품을 우리는 활용해서 어, 내 주변과 지인들한테 마케팅하는 부분이 다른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처럼 어려워지고 코로나가 장기화되는 시대에는 이 고정비 부분이 가장 애로사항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오 년, 육 년 전에 자영업 잠깐 하다가 메르스와 세월호 때 힘들었듯이 지금 코로나 때 어떤가요? 고정비로 많은 분들이 발목을 잡습니다. 월세 관리비 플러스 알파 여러 가지가 고정적인 비용이 나가기 때문에 장사가 안 될 때는 이게 나의 발목을 잡고 힘들게 됩니다. 물론 직장도 만만치 않습니다. 승진을 위해서 많은 자격이 필요합니다. 예, 저녁에 학원도 다녀야 되고요. 여러 가지 스펙을 또 쌓아야지 승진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뭐예요? 저기 정답이 써 있는데 밥값, <laughs> 파트너들이나 신규 사업자한테 그 사업자가 내 사업을 인지할 때까지 안내하고 돕는 정도, 그리고 파트너들 처음에 제품 샘플할 수 있을 정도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고정비에 해당할 수 있는 인건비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이 직원들 대부분 내보내고 가족들 체계로 돌아가거나 거의 한 직원 여러 명 운영하는 걸 나 혼자 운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체계로 다가, 다가가고 있고요. 만약에, 어, 내가, 어, 대기업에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부서에서 영업을 위해서 많은 접대비와 투자가 들어갑니다. 물론 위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스폰서가 스폰사가 되고 밥사가 되면 가장 좋습니다. 그냥 좋은 고객들을 위해서 사업자를 위해서 함께하는 부분이 저의 가장 큰 인건비인 것 같습니다. 자, 광고 영업을 위해서 많은 투자를 일반적으로 해야 되죠. 내가 모든 부분을 다 도맡아서, 도맡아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자영업입니다. 내가 장사가 안 되면 아파트 전단지도 불-, 뿌려야 되고요. 빌딩도 가끔 타야 되고요. 어, 분위기라거나 만약에 새로 가게가 오픈하면 요즘에 많지 않지만 어떻게 돼요? 도우미 불러가지고 막 오픈식 여러 가지 하죠. 어, 뭐 떡도 돌리고 다 기본으로 하잖아요. 그리고 내 그 직장 생활에서 승진을 위해서 정말 불철주야, 어, 어, 여러 가지 손도 지금, 음, 비벼야 되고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는데 저희가 하는 마케팅은 뭐예요? 구전으로 내 주변 지인들한테 비용 최소 비용으로 들이지 않고, 물론 요즘 비대면 시대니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은 홍보를 하시는데요. 어, 그런 부분이 장점인 것 같고요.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선택에 있어서 이 마지막 부분이 가장 저희의 가슴에 와닿는 부분인 것 같아요. 직장 생활 아무리 잘해도 오십오 세, 육십 세 넘기기 힘들고 자영업도 업종별로 수명이 되게 제한적입니다. 저희는 어떻게 돼요? 내가 지팡이 짚고 움직일 수만 있으면, 아니면 입만 열 수 있으면, 병원에 입원한 환자분들도 구전 광고 하시더라고요. 누워서 병원에 동료분들 사귀시고, 그 정도로 우리 나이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엊그제도 제가 명절 지나고서 안부 전화를 드렸는데 작년에는 오셨었는데 구십오 세 우리 올해 구십육 세 되셨어요. 남자 사장님 계세요. 예, 그런 분들도 지금 사업을 어, 쉬엄쉬엄 제품 재구매하고 주변에 홍보하고 알리고 하세요. 나이에 대한 제약이 없고 우리 인생의 후반전을 함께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저희의 경쟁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이 저희 이제 앞으로 비전이죠. 내가 자영업을 한다는 건 이 공간에 딱 묶여가지고 한 장소에서 그 점포에서 그 앞에 지나가는 동선의 인구만 관리를 해야 되고, 어, 직장도 마찬가지 내가 근무하는 그 지역에 대한 한정적인데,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큰 장점은 뭐예요? 나를 복제해서 내가 알린 사람들이 지방에, 부산에, 광주에, 심지어 어떻게 지금 요즘에 몽고 분들도 와서 사업하시잖아요. 해외 글로벌도 진출합니다. 저 원래 에이뉴힐 만나기 전에는 몽고 분들 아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었어요.
예. 그런 것들이 어떻게 돼요? 저희의 비전거리인다. 앞으로 계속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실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에 대한 영역 제한이 없고 공간 제약이 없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근무 시간 또한 일반적인 서비스업, 편의점은 요즘에 어떻게 돌아가요? 이십사 시간 돌아가죠. 보통 부부가 맞교대하고 알바생 쓰는데 이십사 시간 일을 합니다. 직장생활, 만만한 직장 여덟 시간이지만 뭐 야근하고 열 시간, 열두 시간 월급 제대로 나오는 데는 일을 많이 시킵니다. 물론 네트워크 마케팅 파트타임도 가능하고요. 전업도 가능하고 부업도 가능하고 주말만도 가능하고 내가 시간 조절해서 충분히 나의 체력을 키워갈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자, 이 건강한 생활에 넣어놓은 이유는요. 대부분 자영업자들 그렇게 맞교대하고 하루에 열 몇 시간씩 일하면 일 년, 이 년 지나가면 정말로 건강 많이 상합니다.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내가 내 직, 직급이, 직위가 올라갈수록 많은 업무의 노하우가 쌓이는데 저희 에이뉴힐의 정말 이슈, 슬로건처럼 어떻게 돼요? 나의 건강을 지키고 내 주변의 건강을 함께 지킬 수 있는 일이 저희 네트워크 마케팅의 에이뉴힐인 것 같습니다. 자, 적들이라는 <laughs> 표현이 써 있는데요. 생각보다 참 만만치 않은 부분입니다. 자영업 하다 보면 내가 커피숍을 경-, 어, 운영하는데 내 앞에 커피숍이 생기고 옆에 또 생기고 많은 여러 가지 경쟁사와 어, 어려운 부분들이 생겨나고 있고요. 어, 또라이 상사라는 <laughs> 얘기를 했는데 예, 정말로 갑질하는, 어, 직장 생활을 하다 사시다 보면 위에 상사들이 있습니다. 물론 어떻게 돼요? 어, 저희 네트워크 마케팅이 뭐예요? 함께하는 스폰서와 좋은 팀워크로 만들어가는 부분이 내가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에이뉴힐이 생기고 내 인근 지역에 또 생기고 또 생길수록 어떻게 돼요? 실제로 더 블루오션으로 바뀌어가는 게 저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에이뉴힐이나 네트워크 마케팅의 또 수입의 가장 큰 장점은 뭐예요? 소득의 타입이 노동소득을 벗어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노동소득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도 에이뉴힐도 처음에는 노동소득인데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수입이 안 나오는 게 노동소득입니다. 의사가 진료를 못하고 수술을 못하면 어떻게 돼요? 수입이 없죠. 내가 병원장이고 의사를 고용하는 기업체 오너면 수입이 나오지만 내가 손가락을 다쳐서 수술을 못하면 와이프를 대신시킬 수 없잖아요. 자녀를 대신시킬 수도 없고 마찬가지입니다. 직장도 노동소득인데 어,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큰 비전이자 장점은요. 처음엔 노동소득으로 고객을 만들지만 여러분이 고객이 천 명, 이천 명이 쌓여서 우리 에이뉴힐에서 물건을 재구매하는데 여러분께서 코로나가 풀려서 해외여행을 일주일, 심지어 한 달을 다녀도 수입이 발생할 수 있는 소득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물론 일 년 내내 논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내가 빌딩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이 원하는 상가 임대소득, 오피스텔 월세 받는 거와 똑같습니다. 관리도 조금은 필요하고요. 어, 혹시 임대차가 바뀌게 되면 계약도 해드려야 되고 기본적인 일을 하되 내가 소득이 꼭 일을 하루 종일 자리를 지키고 노동소득하고 달리, 어, 제 시간과 지-, 어, 공간의 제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 여파가 뭐예요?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에요. 지금 코로나 같은 이런 여파가 왔을 때 아주 심각한 타격을 보는 게 자영업입니다. 하지만 저희의 지금의 가장 큰 장점은 뭐예요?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의 건강과 면역을 지키기 위한 어, 주춧돌이, 디딤돌이 되는 게 저희 에이뉴힐의 경쟁력이기도 합니다. 또한 세금과 세무, 특별히 직장인들이 유리지갑이라고 일억 정도 연봉을 회사에서 직장에서 받게 되면 거의 삼천오백만 원 정도를 세금으로 내요. 그런데 알다시피 저희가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일억 정도 버시면 대부분 경비 처리해서 세금을 환급받습니다. 여러분이 저게 작은 차이라고 하지만 여러분 연봉이 올라가고 소득이 많이 벌수록 큰 차이로 여러분들한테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자, 자영업과 직장인 네트워크, 어, 세 번째를 보시면 어, 협력사에 대한 선택, 전 이 부분도 참 네트워크 마케팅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거나 자영업을 할 때 거래처를 선택할 수가 잘 없습니다. 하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은 뭐예요? 내가 좋아하고 아끼는 후배, 예, 내가 정말로 함께 평생 일 같이 하고 여행도 같이 다니고 싶은 지인들을 내가 선택해서 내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이 큰 경쟁력이자 장점이 됩니다. 또한 이 동종업종들이 늘어나는 속도가 어, 네트워크 마케팅은 내 주변에 애인일을 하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나의 사업은 더 블루오션이 되는 게 특징이고요. 어, 수입의 안정성 부분도 어, 초기 일, 이 년간은 고생할 수 있지만 그 뒤로 소득이 참 많이 자리가 잡힌다는. 물론 이, 이 전제는요, 수입의 안정 전제는 회사의 안정성이 담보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종근당 건강처럼 안정적인 회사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 다가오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일이 쉬워지고 편해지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의 장점입니다. 물론 자리가 잡고 사업자도 정착하고 소비자를 처음에 만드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일이 쉬워지고 어, 노동소득에 대비해서 결과는 훨씬 더 크게 받을 수 있는 게 장점이 됩니다. 자, 노하우 공유 부분인데요. 마찬가지 이게 일반 자영업과 다릅니다. 내가 요 앞에 칼국수나 맛집이 있어서 가서 주방장한테 레시피 좀 공유해 주세요 하면 공유해 주나요? 안 해주죠. 나의 밥그릇인데. 우리가 에이뉴힐의 장점, 네트워크 마케팅의 장점은 어, 노하우 많은 스폰서한테 밀착해서 여러 가지 배울 수 있어요. 어떻게든지 잘 배워서 파트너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정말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큰 장점이자 경쟁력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일의 보-, 보람이 어, 생계 때문에 하는 자영업이 너무나 많고 할 수 없이 때려치고 싶으나 직장을 다니지만 우리가 정말로 자리가 잡히고 여러분이 승급하셔가지고 파트너들이 많이 직급자를 배출하시잖아요. 그들이 정말로 이 수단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돈을 버는 모습에서 정말 일의 가치와 보람을 함께 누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예, 글로벌.
어, 정말 한류가 전 세계에 붐을 타고 있고요. 많은 업종과 여러 가지 업태들이 해외 진출을 많이 하는데 정말 유통에서 정말 글로벌 한류를 주도할 수 있는 여러분의 선택과 베이스가 되는 종근당건강 에이뉴힐의 가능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뒤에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 하는 일은 항상 두 가지입니다. 내가 잘하는 걸 더 잘하셔도 좋고요. 또 나는 못하는 부족한 부분을 내 파트너를 발굴해서 키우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그래서 어, 사업자 발굴과 소비자 발굴에 늘 양대 축을 꼭 잡고 가셔야 되는데, 에, 내 부족한 부분은 내 파트너로 잘할 수 있도록 키우고 내가 잘하는 건 더 극대화하는 게 숙제이기도 합니다. 사업자라고 하는 건 반드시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 사람이 사업을 선택해서 일을 배워서 소득을 벌고 나한테 그 소득이 연결될 때까지 시간이 분명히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업자들이 투자를 그렇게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내가 가게를 이억, 삼억 들여서 오픈하게 되면 가게 정리를 한 번에 쉽게 못하죠. 이 년, 삼 년간 장사를 하셔야 되는데 내가 에이뉴힐을 파트너 선택을 했는데 투자비가 육십육만 원이었어. 한 달, 두 달 하다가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떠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이 예, 장점이자 단점이고요. 바람 잘 날 없다는 용어를 썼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배워서 입문하고, 어, 성공 궤도께까지 많은 성공의 굴곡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가장 큰 특징은 뭐예요? 시간이 지나면 이게 자산소득으로 바뀌는 거예요. 왜? 내 파트너가 에이뉴힐에서 주급으로 백만 원씩 벌기 시작했어. 직급도 루비, 사파이어를 갔어. 그만두겠나요? 파트너가? 그만둘 확률이 적습니다. 나의 예, 열심히 돕는 여부, 유무 상관없이 정말로 멋진 그룹을 함께 만들어가게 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돼요? 사업자가 늘어나면 내가 시간적으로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큰 특징이 있고요. 소비자는 초반에 내가 부지런히 움직이기만 하면 빨리 늘어날 수 있어요. 나의 노동소득하고 똑같아서 부지런히 광고를 열심히 하시면 소비자는 많이 늘어나고, 늘어난 소비자가 빠른 속도로 늘어나면 돈이 빨리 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대비한 이런 장점은 있죠. 그리고, 어, 탄탄한 소비자들은 잘 떠나질 않습니다. 내가 백 명 모으는데 힘들지만 백 명 이후에는 탄력도 붙고요. 그 백 명이 나한테 큰 소득으로 만들 수 있는데 그 구축하는 데는 반드시 노동소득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 고객이 많아질수록 바쁘겠죠. 바쁘겠죠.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그런 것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소비자하고 사업자는 우리가 밸런스를 잘 맞춰가면 여러분 사업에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이뉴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어, 사업은 정말 단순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먼저 하시고 내가 제품 애용하고 스터디하고 광고하고 파트너들 그거를 복제하는 겁니다. 자, 치과 의사가 단순 반복하는 거 싫다고 이빨 열심히 뽑고 치료하다가 눈 뽑으면 돼요?
아, 안 되죠? 예, 그러니까 단순한 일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지나다 보면 익숙해지고 쉬워지고 편해집니다. 처음에 일을 배우고 제품 스터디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내가 먼저 실버 도전해서 내 파트너들이 실버를 도전해서 성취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밑에서 실버 골드가 또 나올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품 애용에 대한 계획을 딱 가지시고 고객 관리 기본적으로 스무 명 될 때까지 스무 명 정도 고객들이 우리 신제품 나올 때 쓰고 기존 유산균도 드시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관리하시면서 항상 한쪽으로는 사업자 발굴에 우리가 노력하는 게 에이뉴 네트워크 마케팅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많은 시간들이 흘러서 벌써 코로나가 생겨서 전파가 된 지 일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환경과 여건들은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자영업에 비교한다 그러면, 직장에 비교한다 그러면 우리 에너지하고 노력을 했을 때 나오는 결과는 훨씬 더 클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리스크도 적고요. 많은 장점들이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 에이뉴 비즈니스에 녹여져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기왕이면 선택하셔가지고 이 기회를 잡았는데 여러분이 건강을 지키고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의 면역과 건강을 함께 나누면서 수익을 안정적으로 여러분의 후반전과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에이뉴에서 코로나를 이겨서 승리하시는 우리 에이뉴의 모든 사업자와 가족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